뒤에 달린 거. 참외야, 어딨니? 우와, 뭐 조개 캐는 것 같다. 아, 참외 봐라. 뭐 다 숨어 있는 참외.
와.
와, 참외 진짜 많네. 많아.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안에 한두 개 아니라.
안녕하십니까, 더기반 박효민입니다. 오늘은 저희 2022년 9월에 새로 나올 신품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앞전에 원협 공판장이라든가 이제 대가 공판장도 이제 시식회를 진행할 건데, 원협에서는 이제 확실히 효과가 좋았고요. 이 131번 이 신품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존의 편친 내병계가 아닌 양친 내병계입니다. 양친 내병계를 하면은 부계 모계가 둘 다 내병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끼리 조합을 해서 나온 게 양친 내병계이고요. 확실히 흰가루의 내병성은 기존의 편친 내병계보다 적게는 뭐 40%, 많게는 70%까지 더 강하다고 보면 되고요. 첫 번째 장점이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 흰가루 내병계 뭐 바른꿀, 알찬꿀, 뭐 다른 이제 회사 내병계 품종들보다 확실히 깔이 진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작년 올해 지금 2회째 하고 있는데, 요놈 같은 경우에는 깔이 기존의 편친 내병계보다 뭐 한 깔 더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거의 뭐 작업이 같이 안 될 정도로 깔이 좋으니 확실히 깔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참외 보시면은 확실히 골이 좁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연속 착과도 잘 되고요. 지금 계란만한 거, 주먹만한 거 이렇게 쭉쭉쭉쭉 달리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요 놈이 좀 <clears throat> 저희 기존 알찬꿀이랑 좀 다른 점이라면은 확실히 좀 세력이 좀 더 있고요. 대신에 세력이 있는 반면에 과는 그렇게 크지 않고 과가 알찬꿀에 비해서 한 0.23 다이 정도 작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과장이 좀 짧기 때문에 뭐 지금 여기 참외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정과율이 높습니다. 뭐 사실 제가 지금 눈으로 봐서도 비품이란 건 찾아볼 수가 없고요. 그러한 부분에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숙기 같은 경우에는 평균 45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의 알찬꿀 같은 경우에는 42일 정도 되는데, 그거보다는 숙기는 한 3일 정도 느리지만은 확실히 육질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보완이 됐기 때문에 육질 부분에서는 확실히 장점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이제 참외 쭉 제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적은 양이 아니고요. 순이 좀 우거지다 보니까 참외 찾기가 좀 힘들지만은 그래도 수량성이나 정과율이나 그러한 부분에서는 확실히 장점이 있으니 보시면 어떤 걸 갖다 놔도 다 정품률. 요거도 그렇고 요거도 그렇고요. 확실히 깔이 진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쭉 보시면은 여기도 그렇고요. 확실히 연속 착과가 잘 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도 그렇고 요것도 뭐 정품이고요. 매나 마찬가지로 저 안쪽이라든지 이제 그러한 부분의 이 품종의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지금 이제 5월, 오늘이 5월 3일이고요. 지금부터 2하방 들어갔습니다. 지금 2하방 들어가는 만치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물비료질의 요구도가 높아집니다. 그런 걸 넣는 데 있어서 미생물 제제라든지 그러한 걸 넣어 가지고 작물이 토양 내에 흡수랑 분해가 잘 되게끔 그러한 것들을 좀 첨가해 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이제 5월달 되면 이제 순이 약간 내려앉습니다. 두분리 좀 수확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순 살리는 데에서는 저희 더기반의 루트마스터라는 영양제가 있습니다. 그러한 것들을 또 첨가해 주시면은 확실히 순 살리는데 용이하니까 그러한 부분 이제 참고하셔서 각자 이제 가시는 농약방 가셔서 구매하시거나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